높은 곳을 꿈꾸는 청년 국희역의 배우 송중기 씨입니다. 네. 송중기 씨, 네. 어, 좋아, 좋아. <laughs> 네. 자, 이게 어찌 보면은 이게 불법 밀수인데요. 이것으로 속옷이 들어오는 거죠. 자, 시선 거기에서 왼쪽, 네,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포토타임 사상 가장 이색적인, 아, 좋습니다. 중앙으로 모실까요? 자, 중기 씨.
네, 어, 오늘 저희 보고타 영화를 어, 이렇게 취재해 주시러 와주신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영화 보고타 마지막 기회의 땅으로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돼서 어, 배우로서 너무나 벅차고 어, 영광스럽습니다. 저는 보고타에서 국희 역할을 맡은 배우 송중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떤 작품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와, 보고타는 어, 아이엠에프 직후에 한국에서 완전히 희망을 상실한 국희 가족이 저희 아- 저는 이제 저희 아버지를 따라서 지구 반대편에 있는 콜롬비아의 보고타라는 곳에 어, 새로운 희망을, 다시 얘기하면 뭐라도 살아남으려고 가는 곳이죠. 그곳에 가서 어, 보고타에 자리 잡은 한인상회 실세, 우리 권해효 선배님의 박병장 그리고 희준이 형의 수영이를 만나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어, 개인적으로 저는 살아남는 것에 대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고 음. 영화에 임했는데, 예, 보고타 마지막 땅, 마지막 기회의 땅은 그런 영화입니다. 네,
살아남는 것, 생존에 관한 이야기다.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왠지 오늘 모습은 국희가 성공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네.
<laughs>
제가 안 그래도 아까 아치, 아침에 만나서 선배님들 다
예.
다 블랙이어서.
검게 블랙으로 입으셨길래 막내인 저라도 블링 블링 해보이려고.
네.
네.
네, 원래 블랙이었는데, 예.
어, <laughs> 네, 네.
오늘 콜롬비아 왕자님 같은 모습으로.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멋집니다.
<laughs>
스페인어를 또 너무나 멋지게, 예, 거기서 살아야 했기 때문에 또 해야 하는 언어였을 텐데, 언어에 좀 굉장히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봤을 때는.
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 그렇지 않아요? 이번에 어떻게 연습하셨나요? 스페인어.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려웠는데, 어, 배우기 시작하면서는 어, 아주 굉장히 많이 재밌었어요. 이 스페인어만의 특유의 리듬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이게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되게 욕심도 많이 났었고 사실 빈센조란 드라마 할 때 이탈리아어를 할 때보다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그러면 사실 이렇게 배워둔 게 있으면 간혹가다 이렇게 지금도 생각나는 언어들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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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예.
아직도 머릿속에 외우고 있는, 계속 이렇게 외워져 있어요. 사실 할 수 있는데 다 욕, 다 욕이라서 이게 <laughs> 이게 약간 아, 예, 그 한국 아니면 어, 예, 뭐 어, <laughs> 어, 이게 다 욕이 들어가
혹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한번 해줘요. 예. 아, 그래요. 예, 약간 자체 묵음 처리하면서 살짝. 네.
네, 거의 욕 대사가 많았어요.
있어가지고 심각한 욕이. 근데
욕대사가
네.
대사, 예, 욕이 너무 많아서 좀 그렇고 사실은 대사보다는 현장에서 제일 많이 썼던 스페인어는 <laughs> 따로 있어요.
뭡니까?
현장에 콜롬비아 스태프들이 알려준 어, 밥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거기 예, 배고프다고 빨리 달라고 그리고 맛있다고 이런 게 뭐 Yo tengo mucho hambre 이게 나 너무 배고파 rápido rápido 빨리 달라고.
맛있다. 한번 부탁드립니다. 빨리 빨리 좀.
그리고 먹고 나서 음 muy rico 아, 예, 예, 이렇게 그거를 제일 많이 했었어요.
와.
그런 다음에 끝에는 항상 콜롬비아 스태프들이 욕을 예.
<laughs>
<laughs> 이렇게 할 수가 없네요.
선사하는. 네.
예, 예, 예.
어.